자기야, 대게밖에 없어. 큰 거는 하나에 1kg 넘는데, 대게가.
음.
그래서 일단 2kg 해달랬어, 그냥.
응. 찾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. <laughs> 그 전화를 했는데 네이버에서 070 뭐뭐뭐 이렇게 하잖아요.
전화 한번 하시죠.
연락 안 되던데 연결이 안 됐어.
소주가 낫겠어, 이게 낫겠어?
그냥 그거 일단 먹어. 더워.
더워?
응.
섞어 먹을까?
아, 너무 더워. 나 진짜 기진맥진하겠어.
자, 제대로 오늘 굶겨놨으니까.
응.
자, 자기야, 시원하게.
우선은 이거에다가 문어초회를 한번 먹어볼까?
그렇지, 자. 안주가, 밑반찬 안주가 깔끔하니 딱 좋네, 달기도 하고.
아, 오케이.
자, 야야.
자, 짠.
아, 자기 맥주 좀 먹을 줄 아네. 인상 딱 쓰면서.
아, 내가 30대 때만 맥주 좋아했지. 아, 정말. 그때는 맥주가 최고였는데.
아.
그 지나고 나니까 배불러서 소주가 낫지.
야, 시원하게. 맛있겠다.
음.
괜찮네.
안 돼요?
안 돼요?
예, 죄송합니다. 이건 지금 안 될 것 같아요. 리필이 안 돼요.
아, 그래요?
이거 볶음밥 필요하시면 내장을 많이 남겨셔야 되거든요.
아, 예.
이따가 알겠으면 라면 같이 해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음. 깔끔했어.
에이,
이야. 야. 차.
짠.
차. 먹자. 아, 얼마만에 먹어보냐. 대게를 한 개만 먹다가.
음, 음. 한 번 더?
한 번 더.
짠. 하트다. 하트 됐다, 하트, 하트.
아, 자, 소주 채우고. 이제 소주 먹자.
응. 음. 또 어느 부위야?
아니, 집게 뒷부분.
일도 다리.
자, 자기 또 먹어.
우와, 라면. 예.
같이 먹어. 밥도 먹고 라면도 먹고.
술이 없어. 와, 나 술이 없어.
좋아. 술이 없어, 지금.
아, 셀프라잖아.
하나 더 갖고 올까? 아, 라면도 맛있겠다. 대박.
Thank you. 그래.
홍합이 엄청 살인가? 살이 통통한데 홍합이? 홍합이죠, 제가.
음, 뜨거워. 아까 여기 시장에 홍합이랑 문어랑 장어 막 살아서 돌아다니는 거 봤지?
응, 응, 응. 어.
그래서 그래. 홍합이랑 많던데?
음,
여기 시장이어서? 완전 짬뽕이다.
음.